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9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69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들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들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아멘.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와 감사 그리고 기쁨 가운데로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이 부활 승리하셨기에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게 되고 어려움과 고통 중에서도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부활의 소망을 품은 기쁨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언제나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진 자로서 또 부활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언제 어디서나 또 꾸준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부르는 복음성가 중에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 후렴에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저도 참 좋아하고 많이 부르는 찬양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을까? 어떠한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뜻에서 돌이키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 저 참 어렵더라고요. 나에게 어려움이 왔을 때, 나에게 고난이 왔을 때 나의 마음이 꺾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으려는 그 모습을 지킨다는 게 참 어렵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삶, 우리가 어렵다 어렵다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간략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하나님 뜻대로 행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면 된다라는 거죠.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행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겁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의 살아가는 모든 모습 가운데, 그 신앙의 모습 가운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느냐, 내가 그것을 결단하며 지키며 살아가고 있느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쁨이 되지 못하는 삶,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 연약함이 하나님께 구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부활의 소망을 품고 살아가지만 우리 인간이 연약하여서 그래서 홀로 되었을 때, 특히 세상적인 어려움이 우리에게 몰려오게 될 때 우리는 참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특히 나 혼자 된 것 같은 사람, 그런 삶, 다른 이들에게, 나와 함께하고 있던 이들에게 배척당하며 이해받지 못할 때 우린 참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넘어지려고 하죠. 그리고 그 탓을 하나님께 돌릴 때도 있고 하나님께 멀어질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신앙으로 나아가기까지, 그 모습을 갖추기까지 우리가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다라는 거죠. 이런 연약한 우리들에게 오늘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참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 다윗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신앙인이 지켜야 할 모습을 보여주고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의 인물 중 두려움과 아픔이 많은 삶을 살았던 인물이 있다면 바로 오늘 시편을 작성한 다윗일 거예요.
다윗의 시편을 보다 보면 찬양의 시도 많이 있지만 이 탄식의 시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 탄식의 시를 읽다 보면 너무너무나도 불쌍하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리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감히 짐작할 수 없지만 그의 시가 너무나도 고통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들로 하여금 깨닫게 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대적들로부터 큰 어려움과 멸시를 당하는 것을 탄식하며 하나님께 구원을 바라는 그런 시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원을 하나님께 구하면서 다윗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고 있죠. 이 고통, 이 고난, 다윗은 왜 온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오늘의 말씀에서는 두 가지 이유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까닭을 모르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기에 받게 되는 고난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윗의 고백들을 하면 너무너무나도 답답한 상황이죠. 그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에게 대적들이 생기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믿고 나아갔는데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를 싫어하고 그를 경계하고 그를 비난하고 그를 고통스럽게 하는 일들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상황이 어떠합니까? 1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시작부터 무언가 굉장히 다급함이 느껴지죠. 얼마나 다급한 것인지 급한 물살이 자신을 덮치는 것 같다라는 그 표현을 계속합니다. 그 물들이 내게로 들어왔다. 여러분들, 우리가 물에서 놀고 있을 때, 물놀이를 하고 있을 때, 물에 갔을 때 분명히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내 턱 밑까지 물이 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위기감을 느낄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수영장이 아니라 일반 계곡이라면 생명의 위협까지도 느끼는 그런 무서운 상황일 거예요. 분명 무릎 앞에 있었는데, 무릎 아래에 있었는데 그 물이 갑자기 나에게 차올라왔다면 굉장히 다급하고 생명을 위협받고 도움을 구할 곳을 찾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2절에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설 곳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벗어날 수 없는 그 어려움, 나를 옥죄이는 내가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그 위기 가운데 다윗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즉 다윗을 대적하고 있는 이들이 얼마나 강하고 그렇게 그를 압박하고 있는지를, 그래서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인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까지 어려움과 고통 속에 놓여 있습니까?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4절에 보면 이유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는 자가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알 수 없는 이유로 다윗을 미워한다라고 하죠. 부당하게 자신의 원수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유도 모르고 미움을 당한다면 얼마나 억울할까요? 혹은 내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나의 원수가 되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수가 머리털보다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상하기도 싫을 거예요. 내가 어떤 죄가 있어서 아무런 죄가 없는데 나의 원수가 되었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핍박하는 일들. 그리고 이들의 수가 많을 뿐만 아니라 힘도 강해요. 그래서 그냥 미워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잘못하지 아니한 것을 잘못했다 이야기하며 나의 것을 뺏으려 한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의 인생에서 지금 이 시를 쓰고 있는 시점에서 다윗은 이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일들이 계속 몰아치고 있다라는 거죠. 다윗에 있어서 도망갈 곳도 없고 피할 곳도 없고 아픔만이 계속 있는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까닭 없는 고통, 어려움 이런 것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을까요? 일어납니다. 나를 왜 미워하는 것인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 이유를 모를 때도 분명히 있어요. 혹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이렇게 된 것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까닭 없이, 이유 없이, 내가 알 수 없이 우리 가운데 고통과 고난이 몰아칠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이럴 때 우리가 어떤 모습을 취해야 되느냐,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다윗은 우리로 하여금 그것을 깨닫게 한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 있는 다윗은 우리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완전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게 돼요. 어떤 것이냐? 이 급박한 순간에도, 이 어려운 순간에도, 이 아픔의 순간에도 그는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구한다라는 거예요. 1절에 시작하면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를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구하고 자신을 능히 구해줄 수 있는 그분께, 능력이 있는 하나님께 매달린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이러한 간구는, 고백은 잠깐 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죠. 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다윗의 모습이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얼마나 하나님께 부르짖었길래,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했길래 그의 목이 마르다라고 이야기를 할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해서 부르짖게 되면 목이 쉬잖아요. 물을 마셔도 이 목이 쉰 게 잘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부흥회 때 혹은 수련회 가서 기도를 열심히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면 우리가 하루 이틀 그렇게 기도해도 내 목이 마른 것처럼 쉬게 되고 목 가운데 말소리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너무 바래서 내 눈이 새었다. 하나님을 너무 간절하게 찾고 있는 거예요. 끊임없이 나를 구원해 주실 그분께 내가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다윗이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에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윗이 우리로 하여금 가르쳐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는 가운데 다윗이 하는 고백이 있어요. 바로 자신의 죄를 고백을 합니다. 갑작스러운 고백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5절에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나이다. 왜 갑자기 다윗이 죄를 고백하게 될까요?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 고백은 다윗이 늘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고백함으로 자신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라고 이렇게 이야기함으로 인하여서 그가 하나님께 나아가겠다. 다른 이들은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아프게 하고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지만 한 제가 그들 때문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온전한 자로 서 있겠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겠사오니 하나님 나를 그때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의 죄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구원하실 그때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다윗의 이 죄의 고백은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그 고백과 그 뒤에 나오는 그를 싫어하는 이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 때문에 자신이 고난당한다는 그 이유 사이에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들이 나를 미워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고난받고 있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 범죄로 나아가지 않겠습니다. 혹 내가 범죄하였더라도 늘 하나님 앞에 죄를 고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그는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게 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약속대로 나를 지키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 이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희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늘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이 마음을 고백하고 그가 고통받는 이유 중 알게 된 것을 고백하게 되죠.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어려움이 찾아왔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겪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를 찾는 자가 욕을 당할 수 있게 된다라고 이야기했고요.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게 되고 수치가 다윗의 얼굴을 덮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8절에 이렇게 하죠. 내가 나의 형제에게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계속 이야기를 하죠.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거리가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왜 이렇게 됐다고 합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 나아갔더니 그 삶을 바라보고 그들이 나를 그렇게 비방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언제나 열성을 다 드렸는데 다윗의 처한 상황을 보고 하나님을 높이지 못하고 하나님이 비방하고 자신을 조롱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온 삶으로 인하여서 그가 고통받는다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다윗의 고백 안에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하나님을 떠나리라는 그런 고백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의 고백 안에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다시 도우시고 함께 하시길, 그리고 그 고통이 끝나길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 바라고 있는 모습만이 다윗에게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름으로 인하여서 고통받고 모든 이들이 나를 등지고 있을 이때 그 고통을 이겨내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까? 그 고통 가운데 나는 잘못한 것 없는 것 같은데 나의 죄를 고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을, 그 때를 기다리며 내가 범죄하지 않겠다 결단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냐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는 줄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습을 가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이루실 그날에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의 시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두 가지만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올지 모릅니다. 이유를 모를 때가 있어요.
다윗이 먼저 고통스러워했던 그 이유를 모를 그 이유, 그처럼 우리에게도 그 고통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 고통 앞에서 다윗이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자신의 입으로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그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구하게 되고 그것을 믿으며 살 것을 그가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라는 것은 그가 언제 어디서나 끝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붙잡았다라는 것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고난을 받았죠. 그 고난 앞에서도 자신의 어려움을 토해낼지언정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그 어려움을 토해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구원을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 나의 어려움을 다 하나님께 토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어려움 뒤에 나올 기도는 여러분 분명히 알고 계시잖아요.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찬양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겁니다. 죄를 범하지 마시고 죄에서 멀어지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바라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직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실패할지라도 다시 한번 일어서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며 하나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이 죄를 고백했어요. 그 어려움과 어려움 가운데 이유를 모르는 어려움과 이유를 알고 있는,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서 고통받는 그 이유 가운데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게 됩니다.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늘 온전히 서 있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가 죄를 고백한 순간이 어떤 순간이었습니까? 편한 순간이 아니에요. 고통 가운데 있는 순간입니다. 다른 이들에게 자기 목숨을 위험받는 그 순간입니다. 그런 순간에조차도 그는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 있고 거룩하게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아가겠다 고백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왜요? 하나님의 구원심을 바라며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바라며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길, 이 세상에선 인정하지 않는 길을 가면서 어려움을 겪지만 다윗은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한 한 명의 온전한 예배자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까? 수많은 선택 앞에서, 그리고 어떤 선택은 잠시 믿음을 저버리는 것만으로도 큰 이익을 남겨줄 때도 있는데 그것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언제 어디서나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잘나고 성공하고 높이 올라가는 것보다 더 큰 가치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꼭 생각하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있다면, 그리고 늘 기억하고 있다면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다윗의 모습처럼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죄로 또 나의 욕심으로 주변의 환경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멀리하지 마시고 어떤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시며 하나님께 구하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부활의 소망을 입은 자로서 언제 어디서나 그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서 오늘도 승리하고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하여금 은혜의 자리로 나아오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머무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넘어질 때도 있고 주 앞에 죄를 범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주님, 그렇지만 이제는 다시 한번 결단하여서 그 어떤 환경과 어떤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로는 할 수 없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께 맡기고 주의 마음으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품게 될 때 이 세상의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부활 승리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 부활의 소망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기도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여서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돈암동 교회를 세우셨으니 이 돈암동교회 안에도 아버지 주님께 의지하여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기쁜 일들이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게 되시고 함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 되는 마음을 품게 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마음과 어렵고 힘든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쁨이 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따르고 주님 믿고 나아가는 이들에게 어려움이 몰려오고 아픔이 몰려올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언제나 역사하여 주셔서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시옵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나아갈 수 있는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며 주 앞에 부르짖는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은혜의 길로 나아가게 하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인생 가운데 주님의 사랑